아유, 사자야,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뭐 눈이 많이 왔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반야야, 그래. 어휴, 사자야. <laughs> 사자야, 눈이 많이 왔네. 들어가, 추워. 반야야, 들어가, 추워. 올해 마지막 눈인갑다. 반야야, 추워. 들어가. 아, 위에 털, 위에 털보가 짙네. 해탈이도 짙고. 어, 들어가, 사자야. 반야야, 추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반야야, 추워, 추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추워. 들어가. 안녕, 반야. 반야, 안녕. 반야야, 안녕, 안녕. <laughs> 잘 자.